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자전시가 무엇인지, 태양일이 왜 항성일보다 4분 정도 긴지, 왜 1년에 평균 항성일이 평균 태양일보다 하루 더 많은지, 국제천문연맹에서 왜 역표시를 채택했고 역표시는 오늘날 국제단위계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지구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하여 태양이 새벽 하늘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면 밤하늘의 별들이 동쪽 지평선 위로 나타나 서쪽 지평선으로 지면서 낮과 밤이 반복될 때 태양과 별들이 일주운동하는 것처럼 보이고, 고대 오리엔트 문명 시대부터 해시계 바늘의 그림자 방향으로 태양이 남중하는 시간을 측정하거나 별이 회전하는 위치로 시간을 계산했는데, 지구의 자전을 근거로 측정하는 시간을 자전시라 하고, 자전시에는 태양을 기준으로 하는 태양시와 별을 기준으로 하는 항성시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의 길이를 측정할 때 태양이 남중하여 다음날 다시 남중하는 시간인 태양일이 별의 남중 시간인 항성일보다 대략 4분 정도 더 길게 나타나는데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구가 태양 주위를 365일마다 서쪽에서 동쪽인 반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공전할 때 360도를 365로 나누면 태양이 매일 대략 1도씩 황도를 따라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하여 1년에 황도를 한 바퀴 360도 연주운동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구의 공전궤도 크기에 비해 지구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별들은 지구의 공전과 무관하게 항상 같은 곳에 붙어 있는 것처럼 별빛이 항상 똑같은 방향에서 비칩니다. 지구가 반시계 방향으로 공전하더라도 붙박이 위치의 항성은 보이는 방향이 항상 같으므로 지구가 한 바퀴 자전해서 같은 방향으로 돌아오는 시간인 항성일은 일정한 반면, 오른쪽 그림처럼 지구가 A 위치에서 B 위치로 태양 주위를 반시계 방향으로 공전할 때 지구에서 태양을 바라보는 각도는 매일 반시계 방향으로 1도 정도 더 돌아야 하고, 지구가 24시간에 360도, 즉 60분에 15도씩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하므로 1도는 4분에 해당하여 태양이 남중하는 시간은 매일 4분 정도 더 걸리기 때문에 일주운동으로 나타나는 태양일 하루가 항성일보다 4분 정도 길어집니다.
이전 여행에서 살펴보았듯이 지구가 태양 주위를 타원궤도로 공전할 때 지구의 공전 속도가 일정하지 않고 황도가 기울어져 있어서 태양의 남중고도가 매일 바뀌기 때문에 눈에 나타나는 시태양시의 시간 간격이 날마다 균일하지 않아서 춘분점에서 춘분점까지 공전주기 1년간 평균하여 평균 태양시에 의해 시간 간격을 균일하게 하고, 특정 장소의 항성시는 춘분점에서 해당 위치의 자오선까지 지구 자전의 위치각으로 측정한 시각이고, 항성시에는 시항성시와 평균 항성시가 있는데, 시항성시는 세차운동과 장동운동으로 위치가 변하는 춘분점이 기준이고, 평균 항성시는 장동운동을 무시하고 세차운동 효과만 포함하는 평균 춘분점이 기준입니다. 평균 춘분점은 세차운동에 의해 매년 조금씩 지구의 공전 방향과 반대인 서쪽 방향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춘분점에서 춘분점까지 지구의 공전 주기가 약간 짧아지고, 평균 항성일 또한 지구의 자전 주기보다 약간 짧아지는데, 평균 항성일과 평균 태양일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지구가 반시계 방향으로 매일 한 바퀴 자전할 때 태양과 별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매일 한 바퀴 일주 운동하고, 지구가 반시계 방향으로 공전하여 태양이 매일 대략 1도씩 황도를 따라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면 지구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항성은 천구를 따라 동쪽에서 서쪽으로 360도보다 약간 더 도는 것처럼 보이므로, 지구가 자전하면서 태양 주위를 공전할 때 태양이 황도를 따라 한 바퀴 연주 운동하는 동안 항성이 일주 운동하는 횟수가 태양의 일주 운동 횟수보다 1회 더 많아집니다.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평균 태양일로 1년은 365.242이고 1년 동안 항성의 일주 운동은 태양의 일주 운동보다 1회 더 많기 때문에 평균 항성일로 1년은 366.24221이 되고, 평균 태양일로 하루는 24시간이므로 화면의 식과 같이 계산하면 1 평균 항성일은 23시간 56분 4.09초이고, 이 값은 앞에서 계산한 것처럼 지구가 대략 1도씩 매일 태양 주위를 공전하면서 태양일 하루가 항성일보다 4분 정도 길어진다고 어림짐작했던 것과 비슷합니다.
오래전부터 지구는 일정한 속도로 자전한다고 믿었지만 측정기술이 발달하면서 20세기에 지구 자전 속도가 미소하게 변동하고 달의 조속작용에 의해 밀물과 썰물의 마찰이 생기면서 장기적으로 지구의 자전 속도가 조금씩 늦어진다는 것이 밝혀졌고, 지구 자전을 기반으로 하는 항성시도 시간 간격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1950년대 국제천문연맹은 역표시를 채택하여 1초의 길이를 뉴턴의 절대시간처럼 일정한 길이가 되도록 정의했습니다. 역표란 태양, 달, 행성 등 천체들의 좌표를 날짜별로 예측한 천체력을 의미하고, 역표시의 1초인 역표초는 1900년의 회귀년 기준 평균 태양년을 3155만 6925.9747로 나누어 초 단위로 분할했는데, 역표초는 후일 세슘 원자시계의 원자초 길이에 영향을 주었고, 오늘날 원자초는 국제 단위계에서 시간 단위의 표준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전시가 무엇인지, 태양일이 왜 항성일보다 4분 정도 긴지, 왜 1년에 평균 항성일이 평균 태양일보다 하루 더 많은지, 국제천문연맹에서 왜 역표시를 채택했고, 역표시는 오늘날 국제단위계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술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